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절제하는 이유, 운동 경기에 대한 비유, 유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늘 본문은 이 설교할 때 많이 인용이 되는 설교입니다. 특히 체육대회 같은 데 보면은 이 본문을 가지고 많이 설교를 합니다. 또 때때로는 신년에, 연초에 설교를 할 때에 또 이런 설교를 자주 하고는 합니다. 또 한편으로 보면요, 교구별로 또는 구역별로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 구역이 열심히 잘해서 일 등 하자라는 의미에서 이런 설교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 오늘 본문 설교는요, 전혀 그런 설교가 아닙니다. 이 본문 내용을 앞에 하고 연결해서 읽어보면요, 이건 달리기 잘해서 일 등 하자 이런 설교가 아닙니다. 무엇을 말하고 하느냐? 모든 면에서 우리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든 의미에서 자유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이 주장하는 건 뭡니까? 그 자유를 누리는 것, 그것은 쉬운 일이지만 그것을 절제하고 나의 권리를 포기하고 의무를 감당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복된 일이라면 나는 나의 모든 자유를 포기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자기 복종, 자기 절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도 열심히 달리기 위해서 일 등 하자라는 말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나를 절제할 것인가. 운동선수를 비유해서 유비를 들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도 자기 절제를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룬다. 그렇다면 신앙인인 우리들, 성도들인 우리들, 교회에 지체된 우리들은 마땅히 자기 절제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주된 관점입니다. 첫 번째, 절제하는 이유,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십사 절의 운동장으로 번역된 단어는요, 스타디오입니다. 스타디오. 우리가 흔히 스타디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경기장. 스타디움이 바로 여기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이 스타디오에 가면요, 어, 우리는 올림픽을 하게 되면요, 보통 올림픽의 꽃이, 육상 경기의 꽃이 마라톤이나 더 인기 있는 게 있죠. 최고의 인기 종목, 백 미터 달리기 아닙니까? 누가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사람인가를 가리는 것이 백 미터 달리기입니다. 온갖 초점이 거기에 다 맞춰져 있고, 백 미터 달리기 일 등 하는 사람은 아, 초청하는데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듭니다. 우사인 볼트 같으면요, 돈도 굉장히 많이 벌어요. 엄청나게 많이 벌었죠.
근데 요 당시에는 백 미터 달리기가 없었습니다. 이 스타디움 안에 들어가면요, 보통 이 트랙 길이가 이백 미터입니다. 지금처럼 동그란 이런 게 아니고요. 이백 미터 길이의 달리기, 보통 한 이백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거기서 누가 빨리 달리는가를 시합을 하는 거예요. 누가 빨리 달리는가. 우리는 올림픽에 나가거나 세계선수권에 나가거나 모든 대회에서 가면요, 일 등, 이 등, 삼 등까지 시상을 합니다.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그리고 박수를 치고 환호를 합니다. 근데 이 당시에 그리스 지역에는요, 그런 거 없었습니다. 무조건 일 등만 존재했습니다. 이 등, 삼 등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우리가 살다 보면 공부도 일 등 해야지 이 등은 알아주지 않는 세상, 에이 더러운 세상, 이런 말이 아니에요. 이 당시에 그런, 어, 운동 경기의 풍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예를, 그 당시의 예를 든 겁니다. 일 등 하는 사람에게만 우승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오직 상, 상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알지 못하느냐. 지금 적용하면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것을 쓸 당시에, 그 당시에 이 경기 문화가 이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반 운동선수들도 일 등 하기 위해서 피나는 자기 노력을 합니다. 열심히 운동을 하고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뭘 한다고 얘기합니까? 절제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절제한다. 절제한다. 이 절제한다는 표현이요, 원래 의미는요, 자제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제하다. 뭘 자제합니까? 여러분, 힘들면 쉬고 싶은 것이 사람 마음 아닙니까? 힘들면 쉬고 싶지요. 훈련을 하면 힘이 들고 숨이 턱까지 차오릅니다. 그럴 때는 펄썩 주저앉아서 쉬고 싶습니다. 그런데 운동선수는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쉬고 싶은 마음을 자제하는 겁니다. 그걸 자제하는 거예요. 이 뭐 특히 그 권투 선수나 레슬링 선수나 유도 선수나 체급이 있는 선수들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체급, 몇 킬로급 체급이 있는 선수들은요, 평소 때에 자기 체중을 가지고 있다가 그 체급에 나가기 위해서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합니다. 그 체중을 맞추기 위해서.
그렇다고 해서 평소에 아무거나 먹어서 빼려고 하면요, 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돌주먹을 가지고 있는 권투선수, 아무리 힘이 센 유도선수라고 하더라도 과도하게 체중을 빼버리면 힘이 하나도 없어요. 운동경기를 다 망쳐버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평소에도 음식을 조절합니다. 먹고 싶은 것 못 먹습니다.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 살이 찌거든요. 못 먹습니다. 자기 절제를 합니다. 근데 저 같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아, 살이 좀 쪘습니다. 제가 요즘 다이어트 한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요, 다이어트가 잘 되냐? 잘 안 됩니다. 밤에 한, 밤 되면요, 제가 다이어트 한다고 아, 저녁을 되게 일찍 먹습니다. 안 먹거나. 저녁 안 먹으면 살이 빠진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아무 소용이 없어요. 밤에 배고파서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에이, 한 번만 먹자. 에이, 이거 먹는다고 살찌겠나? 예, 살이 찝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목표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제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운동선수에게 필요한 것은요, 절제인데 이 절제를 자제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또 다른 의미에서는요, 이 자제하다는 의미에서 파생된 의미가 훈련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제한다는 말의 의미는 자제한다, 훈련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제하는 것이 바로 훈련이기 때문입니다. 먹을 거 다 먹고, 쉴 거 다 쉬고, 놀 거 다 놀고 훌륭한 기록을 세울 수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뭘 한다고요? 자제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뭐 한다고요? 절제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뭐 한다고 얘기합니까? 훈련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훈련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쇼트트랙 선수들 보세요. 살찐 선수들 있습니까? 없습니다. 야구 선수 중에는요, 체, 체형이 빼짝 마른 선수가 있어요. 빼짝 마른 선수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찐대요. 근데 살이 안 찌면 이 타구를 치는데 비거리가 짧거든요. 홈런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요, 하루에 여섯 개씩 먹으면서 밤에 배가 부른데도 일부러 라면을 세 개씩 끓여가지고 먹고 잡니다. 그리고는 운동을 하고 체형을 불립니다. 그렇게 해서 단단한 체구를 가지고 홈런을 치고 피나는 자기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배 터지겠는데 먹는 것, 그거 할 일이 아니죠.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럼에도 자기 목표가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그렇게 합니다. 자제하다, 절제하다, 훈련하다, 누구에게 필요하다고 말합니까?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그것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지금 이 말은요, 우리 보고 이겨란 말이 아니에요. 우리 보고 일 등 하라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말하고 있는 게 뭡니까? 운동선수들도 이기기 위해서 뭘 한다고 얘기합니까? 자기 절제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는 그 운동하는 것, 일 등 하는 것, 그들이 받는 썩을 면류관, 이십오 절에 그렇게 돼 있죠. 그들은 그렇게 일 등을 해봐야 뭘 받는다고 얘기합니까? 썩을 면류관을 받는다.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 명예를 얻고 포상금을 얻지요. 그, 그게 다예요. 그걸 얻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절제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들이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다. 그렇다면 그들이 하는 만큼의 절제도 못하겠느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운동선수처럼 예, 교구별로 준비 땅 해가지고요. 와, 우리 교회 일, 우리 교구 일 등, 우리 시찰 일 등, 그런 게 아니죠. 그런 게 아니죠. 운동선수들은 그 이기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더 큰 것을 위해서 또 다른 의미의 경주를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운동선수들은 뭐 가지고 싸웁니까? 체중으로 싸웁니다. 체중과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요, 경쟁자들, 상대 경쟁자들과 싸웁니다. 그 싸움을 하, 이기기 위해서 그렇게 피나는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어떤 싸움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사단과 영적 싸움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의 싸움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교회는 수많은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사회에서는 어떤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수많은 도전과 위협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 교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스스로 자제하고 절제하고 훈련할 수 있는 모습에까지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땅 사는 게 뭐 잘못됐습니까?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교회 벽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수억 되는 것 갖다가 외장으로 칠하고 비싼 것들 다 들여놓는다고 해서 법적으로 끝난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마땅히 자기 절제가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이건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지요. 교회의 머리된 예수 그리스도, 그 지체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교회에 지체된 우리들에게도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자기 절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앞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에 자기가 스스로 절제하고 있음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나는 사도다. 월급 받을 수 있는 권한이 있단 말이에요. 가족을 거느리고 살고 가족의 모든 비용을 교회에서 받을 권한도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나는 그런 권리가 있지만은 한 사람이라도 더 얻기 위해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나는 그것을 포기하였다라고 선언을 하였습니다. 그들이 먹고 배부를 때에 나는 굶주렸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웃고 떠들 때에 나는 죽음의 위협 속에서 떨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좋은 옷과 좋은 집에서 그들이 편안한 잠을 잘 때에 나는 헐벗고 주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좋은 환경에 살 수 있는 권리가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능력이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스스로 그것을 절제하고 포기하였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복음사역을 위해서 자기 절제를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자기 절제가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절제의 목적성, 다시 말하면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절제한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지요. 아무렇게나 절제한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방향이 있고 목적이 있어야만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이어트하고 마르면 다 좋습니까? 모델들은요, 모델들은 정말 힘들 것 같아요. 그 몸매를 유지하는 게, 그 몸매를 유지하는 게. 잘 안, 잘 못 먹어요. 예? 여자 모델들 특히, 예? 전부 다 깡말랐지 않습니까? 그 몸을 유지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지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유도 선수, 권투 선수가 모델들처럼 자기 몸무게 유지한다고 깡마르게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안 되지요.
내가 무엇을 절제할 때는 왜 무엇을 위해서 할지 방향이 명확해야 합니다. 목적이 명확해야만 합니다. 오늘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결승선 거꾸로 달립니다. 열심히 달렸는데 남의 트랙에 들어가서 달립니다. 실격이지요. 아무 소용없는 일입니다. 어디로 달릴 것인가? 무엇을 위해 달릴 것인가? 그것이 명확해야만 합니다. 여기는 두 가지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유비는요, 달리기 유비지요. 육상 경기입니다. 두 번째는요, 권투입니다. 격투기. 격투기. 지금 말하면 뭐, 뭐라고 해야 됩니까? 종합격투기라고 해야 되나요? 예, 종합격투기. 예? 뭐 권투뿐만 아니라 이렇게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여기서 싸우기를 허공을 친다라는 의미는요, 섀도우 복싱, 이렇게 있잖아, 혼자, 혼자 막 이렇게 이렇게 혼자 하는 거, 혼자, 혼자. 상대방 없이, 상대방 없이 혼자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잘하지요. 혼자 할 때는요, 예? 마이크 타이슨 턱도 날립니다. 혼자 할 때는. 예? 상상 누가 뭐합니까? 시합에서 그렇게 하면 됩니까? 시합에는 분명한 상대가 있습니다. 그 상대를 위해서 주먹을 휘두르고 그 주먹을 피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시합할 때도 혼자 섀도우 복싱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다가는 몇 방 안 맞고 쓰러질 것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같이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절제하는 데는 분명한 방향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 바, 바울은요, 이 서신서들, 우리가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많이 알지 않습니까? 이 서신서를 통해서 이 운동 경기 비유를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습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 절이나 오 장 칠 절 말씀, 또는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뭐 이런 말씀들을 보면요, 이 달리기를 비유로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중과 가장 가깝게 그들이 이해하기 쉬운 비유를 들기 위해서 이 달리기 유비를 사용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많은 경우에 이 말씀들을 잘못 이해해가지고 진짜 달리기 시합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사, 사실은 바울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다른 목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요, 긍정주의, 낙관주의라는 것에 매몰되어 살아갑니다. 잘 될 거야. 힘내. 이것만 참으면 이제 좋은 시절 돌아올 거야. 기도하면 돼.
좋은 말이지 않습니까? 용기가 되는 말입니까? 그런데요, 깊은 슬픔에 절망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 말이 용기가 되지 않습니다. 용기가 되지 않습니다. 기도하면 돼. 이것은 욥의 친구들과 다름없는 말입니다. 잘못 들으면 조롱하는 말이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기도 안 해서 이래야 됐습니까? 또 어떤 사람은요, 굉장히 비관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에이, 기도한다고 되겠나? 에이, 나는 되는 게 없어. 아, 왜 나, 내한테만 이런, 이런 비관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은요, 우리가 자기 절제하고 또한 우리가 훈련하는 목적이 뭡니까? 방향성 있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이루기 위해서, 앞서 말했습니까? 우상의 제물에 관한 얘기입니다. 지금 우상의 제물에 관한 얘기를 하다가 우리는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를 나는 포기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절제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 목적이 뭡니까? 바로 교회를 세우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얘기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어떤 긍정, 어떤 비관을 하고 있습니까? 사실은 그 긍정과 그 비관은요, 쓰잘데기 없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에 있어서 내가 살아가고 내가 밟는 이 땅, 내 집, 내 가족, 내 교회에 있어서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도대체 어떤 절제를 감당해야 되는가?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만 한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요, 배를 타고 가는데 옛날에는 전부 다 돛, 돛을 달아서 이렇게 큰, 그죠? 예. 돛단배가 이렇게 범선, 바람이 거꾸로 불면 불평을 합니다. 아, 바람 왜 이렇게 불어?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바람 조금 있으면 바람 방향 바뀌겠지. 바람이 멈추겠지. 근데 그거보다, 그거보다 지금 나가서 내 몸이 좀 귀찮고 힘들지라도 지금 나가서 내 돛을 잡고 돛의 방향을 내가 바꾸는 것, 바람에 따라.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방향성 있는 절제를 해야겠습니다. 무조건 수수하게 사는 것이 다는 아니에요. 무조건 조금 힘들게 사는 것이 좋은 것도 아니지요. 누구를 위해서 왜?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우상의 제물을 안 먹는 것, 먹을 수 있지만 스스로 절제하는 것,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왜 하냐고요? 왜? 왜? 누구를 위해서? 그것이 단순한 자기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이 교회를 위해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내 형제를 위해서 이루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썩지 않을 면류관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오늘 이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근데 이십칠 절 말씀을 이거 잘못 또 보면요, 버림당해서 두려워한다라는 말을요, 어, 내 구원이 취소된다거나 지옥에 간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예, 그런 얘기가 아니고 이 말의 의미는요, 내가 헛된 짓을, 쓸모없는 짓을 한 게 아닐지 염려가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내가 열심히 전도를 해서 성도들을 세워놨는데 이 사람들은 자기 절제를 잘 해가지고 또 하나님 편에 잘 서가지고 하나님께 상을 받는데 나는 내 혼자 허공을 치고 다른 방향으로 달리다가 하나님의 상을 받지 못할까 내가 염려한다. 그런 의미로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러하죠. 우리의 목적도 그러하죠. 우리의 방향성도 그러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할 것인가? 여러분, 첫째, 하나님을 위해서. 너무 멀리 보입니까? 왜냐하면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 어딥니까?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입니다. 이 가정과 교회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기 희생과 자기 절제가 갖추어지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돌아가셔서 내가 이 가정을 위해서, 내 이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희생할 수 있을 것인가? 무엇을 절제할 수 있을 것인가? 무엇을 훈련할 수 있을 것인가? 무엇을 자제할 수 있을 것인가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또 그것을 이루어 나가 아름다운 교회와 가정을 이루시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